안녕하세요. BYD카랑TV의 장현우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모습이 아닌 차량을 설명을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자, 지금 제 앞에 있는 모델은 제가 늘 말씀드리던 씨라이언7 모델입니다. 한 번씩 둘러볼게요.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이 앞모습, 라이트, 휠은 19인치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NFC 기능이 여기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옆모습 한번 볼게요. 옆모습 이렇게 4830 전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를 살짝 보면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기아는 column식 기어고요. 이 버튼이 surround view를 나타내는 모양이죠. 뒷좌석도 한번 볼게요. 뒷좌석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모습 한번 볼게요. 뒷모습은 포르쉐 카이엔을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고 트렁크도 열어보면 네, 공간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고요. 아래도 또 숨겨진 공간이 이렇게 있다는 거. 네, 좋습니다. 이 차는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씨라이언 7은 싱글모터 후륜구동 차량이라는 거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알아주시면 충전구 한번 보겠습니다. 충전구가 이렇게 BYD 잘 되어 있습니다. 요게 완속, 요게 급속인 거죠. 네. 오른쪽 옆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굉장히 잘 빠졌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 ambient light 128가지 ambient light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 그리고 frunk 한번 볼게요. Frunk 한번 보겠습니다. 네, frunk를 한번 열었고요. 이 앞에 공간이 이렇게 넓게 있다는 거. 뭐 보스턴백 하나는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주 큽니다. Front bag, frunk. 네. 본넷을 열면 frunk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이렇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닫을 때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내리고 이 양쪽에 라인이 있어요. 이 라인을 두 손으로 살짝 눌러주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간단한 씨라이언 7의 외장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는 BYD 서해구 전시장의 장현호 매니저입니다. 저희가 추석날도 정상 근무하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10월의 1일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께 항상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D카랑TV의 장현호 매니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